여러분 매일 일하시느라 바쁘신가요? 다이어트 할 시간이 없으시죠? 사실 우리가 지금 현실을 살아가는 이 현생 속에서 다이어트 하는 거 정말 사치처럼 불가능한 미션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또 먹었다. 회식 때문에 망했어. 그러면서 또다시 여러분의 의지력 부족을 탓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여러분, 오늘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다이어트 실패, 그거 여러분의 의지력 탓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특수한 환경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려면은 무작정 굶거나 일반적인 다이어트 방법을 따라서 하니까 백날 첫날 해봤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가 지난 십 년간 시간에 쫓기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수많은 회원분들을 건강하게 감량시키고 그 몸을 유지하도록 만들어드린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왜 여러분의 다이어트가 매번 실패하고 그 숨겨진 원인과 그 원인별 명쾌한 성공 전략을 제가 아주 현실적이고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시간 없다, 환경 탓이다라는 변명 뒤에 숨지 않고 지옥 같은 생활 속에서도 건강과 멋진 몸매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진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다짐이라는 오프라인 다이어트 센터 여덟 개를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저는 쿡핏이라는 다이어트 도시락 매장을 또 한 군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제가 이만여 명의 회원을 만났고 약 육만 킬로 정도를 감량하면서 정말 다이어트를 할 수 없는 환경 속의 노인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고 제가 그분들을 건강하게 감량시켜준 경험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노하우를 백 퍼센트 알려드릴 테니까 이야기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일단 내가 너무 바쁘다 이런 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셔야 됩니다. 내가 너무 바빠서 운동할 시간도 없고 식단을 차릴 시간도 없는데 여러분 한 달에 십 킬로그램 빼겠다. 이거는 여러분 머릿속에 굶는 거밖에 생각이 안 나실 겁니다. 그렇게 목표를 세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굶는 다이어트로 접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첫 번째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최소한의 건들만 하셔도 한 달에 이 킬로그램 정도는 감량하실 수 있을 거고 완벽한 다이어트는 못합니다. 여러분이 바쁘기 때문에. 그래도 잘하신다면 세 달에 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감량하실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사람들한테 솔루션이 똑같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사 다니는 분들은 회사 다니는 분들에 맞춰서, 주부님들은 주부님들에 맞춰서, 그 다음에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프리랜서 분들은 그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학생분들은 학생의 상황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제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잘 적용하신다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은 건강도 찾으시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까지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 제가 금지하는 거 맨날 먼저 말씀드리거든요. 왜냐하면은 좋은 것들을 채우는 것보다 끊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근데 너무 바빠요. 끊을 수가 없어요. 회식이 있어요. 어쩔 수 없는 영업자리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잘 못 끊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끊을 수도 있다면 끊는 거 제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설탕, 밀가루, 술, 가공식품 이런 애들을 끊으셔야 되는데 계속해서 얘네들을 끊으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몸의 대사 때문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망가뜨리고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고 장내 환경 망가뜨리고 미토콘드리아 건강을 방해하고 이런 애들 때문에 가속 노화를 진행시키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런 거 끊으라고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아, 저는 못 끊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설탕, 그다음 밀가루, 그다음 가공식품, 술 최소한으로 드셔주세요.
여러분 회식 자리에 간다? 어쩔 수 없이 너무 바빠서 가공식품 먹어야 된다라는 분들 최소한으로 줄여주세요. 여러분 안 먹는 게 가장 좋고요. 진짜 요만큼 정말 최소한, 여러분들이 안 먹을 수 있는 만큼 최소한. 그냥 예를 들어 눈치 때문에 먹어야 돼요. 그 눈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 그만큼만 꼭 드세요. 여러분 드시지 말고. 그러면은 그 시간에 이거 안 먹고 뭘 먹어야 되냐? 제가 그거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여러분 아무리 직장인이나 바쁘신 분들도 꼭 시간을 내셔서 아침을 챙겨 드셔야 됩니다. 근데 전 아침에 아침 차려 먹을 시간이 없어요, 너무 바빠요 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어요. 저는 웬만하면 뭐 갈아 먹어라 타 먹어라 이런 말 안 하거든요. 그런 분들은 갈아 드셔야 돼요. 심지어는 전날 갈아 놓으셔도 돼요. 전날 갈아 놓고, 물론 맛은 떨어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건강은 갈아 먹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좋아요. 근데 그냥 먹을 시간이 없으면 뭐 갈아 먹어야죠. 어떤 거 갈아 먹어야 돼요? 과일, 채소 이런 거 갈아 드셔야죠. 그럼 단백질은? 저는 단백질 파우더로 드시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적어도 단백질만큼은 여러분 계란이라도 드세요. 그래서 아침에 계란 두 개, 세 개라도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만큼. 저는 아침에 그것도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갈아 놓은 야채나 과일로 만든 주스랑 계란 두세 개라도 차에서 라도 여러분 까 드시면서 꼭 가시길 제가 권장드립니다. 그것과 함께 꼭 같이 해주셔야 되는 게 건강한 지방을 아침에 같이 챙겨 먹는 거예요. 바쁘니까 올리브오일 여러분 한 잔 드세요. 어, 소주잔으로 한 잔 드시면 되거든요. 이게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에 여러분의 상태를 바뀌게 해요. 대부분 직장인분들이 전날 쩔어서 주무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공복으로 출근하세요. 근데 그 다음날 공복으로 출근하고 점심에 허겁지겁 먹어요. 그리고 나서 저녁에는 스트레스 풀려고 맛있는 거 드시죠. 이게 정말 최악의 루틴이에요. 우리 몸의 호르몬이 완전히 엉망인 상태가 돼 있을 거예요. 우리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있거든요. 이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되면은 지방을 계속 쌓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아침에만 분비돼야 되는데 수시로 분비되는 거예요. 나는 아침에 그래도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먹을 시간이 있다 라는 분들은 여러분 계란을 드실 수 있으면 계란을 드시고요. 그릭 요거트 같은 거 드실 수 있는 분은 그릭 요거트 드셔도 돼요. 아니면 난 두부 먹을 수 있다. 아니면 계란 후라이를 해 먹을 수 있다. 뭐 올리브 오일이나 아니면은 건강한 버터, 뭐 목초 버터라든지 아니면 엠씨티 오일, 뭐 아보카도 오일 상관없습니다. 이런 건강한 지방과 함께 아침을 채워주셔서 아침을 상쾌하게 여러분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회사에서 점심 드시느라고 혹은 학생이라서 혹은 뭐 영업을 해야 돼서 점심을 제대로 못 드시는 분들, 혹은 점심 때 눈치 봐야 돼서 회사 사람들과 함께 먹어야 되는 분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 간식을 챙겨 가십시오. 어떤 간식을 챙겨가야 돼요? 어, 견과류도 괜찮고요. 그다음 볶은 콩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괜찮아요. 오이나 당근 스틱 챙길 수 있는 분들은 챙기셔도 돼요. 삶은 달걀, 훈제 계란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식사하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소량이라도 좋은 지방, 그다음 좋은 단백질, 좋은 식이섬유를 소량이라도 여러분 섭취하시면은 여러분이 실제로 식사를 하셨을 때 혈당이 급격하게 안 오르게 돼 있어요. 거의 사회에서 밖에서 먹는 모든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식단이 대부분일 겁니다. 제가 업무하시는 분들 보니까는 아, 수시로 과자 같은 혹은 핑거 푸드를 집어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핑거 푸드 대신에 꼭 여러분들이 옆에 두셔야 되는 게 견과류랑 볶은 콩이에요. 아니면 나는 뭐 오이 스틱이나 당근 스틱이나 난 샐러리나 이런 거 먹을 수 있다? 그럼 그런 것들 꼭 곁에 주셔서 얘네들은 자주 많이 드셔도 괜찮아요. 물론 견과류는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겠지만은 여러분 뭐 콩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샐러리, 오이 스틱, 당근 스틱, 뭐 파프리카 스틱 이런 것들은 많이 만들어 놓고 많이 드셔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꼭 이런 것들을 여러분 간식을 완전히 바꿔주시고 식사하시기 전에 이런 것들 충분히 먹고 식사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습관적으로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간식으로 좋은 식이섬유, 좋은 단백질, 좋은 지방을 간식으로 꼭 채우시길 바랍니다. 그럼 식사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선택 권한이 없는 분들은 제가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선택 권한이 없어요. 완전히 최악의 음식을 먹으러 가요. 중국집 먹으러 가요. 막 한식 먹으러 가요. 이런 분들 여러분들이 거기 안에서 최대한 단백질 식품, 그다음 뭐 튀기지 않은 거, 그다음 설탕이 조금 들어간 거 이런 것들을 고르셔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메뉴를 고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메뉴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밖에 외식 메뉴, 회식 메뉴 중에 어떤 게 좋나요? 제일 좋은 거는 당연히 뭐 생선, 두부, 고기 이런 게 주로 되는 메뉴가 제일 좋겠죠. 그래서 가셔서 여러분 다른 반찬들 혹은 술 같이 드셔야 되면 이런 것들 최대한 피하시고 그냥 순수한 생선, 순수한 해산물, 순수한 고기 이런 것들만 드셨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여러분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메뉴를 선택하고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다면. 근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 혹시 아 저는 도시락을 쌀 수 있어요. 여러분 라면 정도만 끓일 수 있으면 여러분 도시락 여러분이 싸실 수 있습니다. 지금 흑백 요리사에서 뭐 셰프가 나오는 음식 만들으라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오늘 좀 그것들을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까는 여러분이 도시락을 싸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도시락을 싸 가져가셔서 점심도 저녁도 드시면서 공부하시거나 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 나는 야채가 좋다, 나는 생야채가 좋다 하시는 분들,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당근 스틱, 오이 스틱, 뭐 샐러리 아니면 뭐 양상추, 양배추 이런 애들을 여러분이 먹을 수 있는 만큼 듬뿍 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뭘 싸야 돼요? 어, 고기를 싸면 좋은데 고기는 시간이 지나면 좀 퍼석퍼석해지잖아요. 어, 난, 저는 괜찮아요. 그러면은 그냥 고기를 삶거나 데쳐서 구워서 싸시면 됩니다. 아, 저는 두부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콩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콩을 삶아서 싸셔도 되고 두부를 싸셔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탄수화물은 뭘로 싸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로 여러분이 밥을 좀 현미나 귀리나 뭐 파로나 통곡물 같은 거를 잔뜩 해서 그 밥을 지어서 도시락으로 싸울 수 있다면 그렇게 싸우셔도 되고요. 아, 좀 귀찮아요. 그러면은 단호박을 찌거나 고구마를 쪄서 같이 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급적이면 고구마나 단호박 드실 때는 꼭 껍질째 드시는 게 좋고요. 아, 근데 샐러드 쌀 때 꼭 드레싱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드레싱은 가장 좋은 거는 올리브오일만 쓰는 거고요. 후추 괜찮습니다. 그리고 발사믹 식초나 식초류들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식초류랑 올리브오일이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나는 어, 밖에서 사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샐러드를 직접 만들어주는 곳들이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서브웨이 같은 곳들 있죠. 근데 거기 가셔서 빵 드시지 말고 그냥 순수한 여러분 그 샐러드에 여러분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식초나 이런 것들 같이 해서 샐러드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분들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이 또 식사 시간이 굉장히 불규칙하잖아요. 사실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 시간이 불규칙한 분들, 제가 이분들은 딱 두 타입으로 나눠드릴게요. 어, 나는 근육량이 없어, 근육량이 많아. 근데 다이어트를 해야겠어. 어쨌든 근육량이 없어도 배가 나왔거나 팔다리가 늘어졌거나 해서 다이어트 하실 거고, 근육량이 많으신 분들은 근육량도 많은데 다른 데도 살이 많아서 하시잖아요. 그러면 근육량이 많으신 분들은 사실은 교대 근무 끝나고 와서 너무 피곤해? 먹고 자야 되냐 안 먹고 자야 되냐, 안 먹고 자, 주무셔도 돼요.
근데 나는 근육량이 없어. 그런 분들은 수시로 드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수시로 고기를 드셔도 되고 뭐 콩을 드셔도 되고 이런 것들을 먹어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퇴근했어요? 주무시기 전에 드시고 주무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계속 근손실 옵니다. 근손실 오면 여러분 안 좋은 게 오히려 팔다리 더 가늘어지고 배만 나오게 돼요. 그래서 꼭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가 끝나고 와서 저녁에 어떤 거 먹어야 되냐라고 물어본 분들 많거든요. 저럼 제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루 한 끼, 저녁 조금만 여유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위해서 요리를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리 어떻게 먹어야 돼요? 여러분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야채나 뭐 이런 것들 볶을 수 있다? 그럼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에 야채 볶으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 생선 구울 수 있다? 혹은 여러분들 고기 구울 수 있다? 여러분 두부 구울 수 있다? 구워 드세요. 계란 후라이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 해서 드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식탁을, 여러분 접시를 좀 풍성하게 뭐 계란, 두부, 생선, 고기, 그 다음에 뭐 각종 채소류, 통곡물로 만든 뭐 식사, 제가 밥 어떻게 짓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죠? 뭐 현미라든지 귀리라든지 뭐 파로, 뭐 콩, 그 다음에 뭐 카뮤트 이런 것들 넣어서 간이 안 돼 있는데요, 싱거운데요, 여러분 소금은 드셔도 괜찮습니다. 같이 간 하셔가지고 좀 풍성하게 드세요. 어, 다이어트 하는데 그렇게 먹어도 돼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먹어도 됩니다. 제가 어, 이런 루틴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는 도시락을 싸서 정말 먹을 수 있고 아침도 좀 제대로 먹을 수 있고 저녁도 제대로 먹을 수 있다 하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은 충분히 많이 감량이 되실 거예요. 근데 저는 회식이 있어요, 외식이 있어요, 거의 먹을 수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아침하고 간식하고 중간중간에 여러분 제가 식사 전에 이렇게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들만 따라 하셔도 여러분 적어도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는 뺄 수 있으니까는 꼭 한번 여러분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습관 몇 가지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대부분 바쁘신 분들이 잠을 많이 못 주무세요. 근데 여러분 잠은 너무 중요합니다. 잠은 여러분 다이어트를 위해서뿐만 아니고 여러분의 업무 효율 혹은 여러분이 공부하신다면 공부 효율을 위해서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뇌가요, 잠을 잘 자야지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잘 자야 공부도 잘 되고 잘 자야 업무도 잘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만큼 자야 되냐? 적어도 여러분 일곱 시간 이상은 주무셔야 됩니다. 근데 누우면은 불면증 때문에 잠이 안 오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 불면증이 오는 이유가 여러분 뇌가 각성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뇌를 좀 재워주셔야 돼요. 좀 캄 다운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여러분 자기 한 두 시간 전에 우리 눈에 들어오는 블루 라이트를 좀 차단해 주셔야 돼요. 최대한 노란색 등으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뭐 핸드폰이나 컴퓨터나 뭐 티비 같은 거는 최대한 보지 마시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유지하면 차를 한 잔 드시거나 독서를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에 여러분 시간이 없으시더라도 꼭 여러분 햇빛을 보면서 걷거나 햇빛을 보시면은 밤에 멜라토닌이 충분히 생성이 돼서 잠이 잘 옵니다. 낮에 적어도 햇빛을 한 번도 안 보신 분들이 밤에 잘 못 주무세요. 햇빛을 보시는 습관을 여러분 들이시면은 밤에 수면에도 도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자기 직전에 식사하시는 분들 잠을 좀 방해할 수 있어요. 물론 어쩔 수 없는 분들이야 그렇게 식사해야겠지만은 어쩔 수 없지 않다면은 취침 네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셔서 잠의 숙면에 방해가 안 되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대 근무하거나 육아 때문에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들은 낮잠으로 대체하시거나 주말에 좀 몰아자거나 하면은 물론 매일마다 자는 것만큼 효과가 좋진 않지만 그래도 채워주셔야 됩니다. 아예 주말도 못 채우고 낮에도 못 채워서 그냥 나는 하, 평균 하루에 다섯 시간, 막 여섯 시간 이렇게 쭉 주무시는 분들은 진짜 몸이 엄청난 빠른 속도로 고장나고 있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몸이 노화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숙면이 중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꼭 같이 말씀드리는 게 커피예요. 커피가 안 좋죠, 숙면에. 근데 이제 밤에 꼭 드시면서 잠에 방해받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과감하게 좀 끊어보시거나 아니면 아침에만 한 잔 드시거나 이렇게 좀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특히 직장인분들 아니면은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뭐 프리랜서, 자영업자, 주부분들 다 상관없는데요. 내가 적어도 어, 한 시간 동안 일했다, 오십 분 정도 일했으면요, 한번 기지개 정도 펴주시고 잠깐 화장실 갔다 오시거나, 그러니까 움직임이 너무 없는 게 문제예요. 지하주차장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뭐 지하주차장에서 올라가고 이것밖에 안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깨 펴고 스트레칭 좀 해주시고 이래야 되는데 전 좀 습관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스쿼트라는 거 배우신 분들은 적어도 중간에 한 열 개만 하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아, 일어나셔서 그 발 뒤꿈치 드는 종아리 운동 있잖아요. 이런 거 열 개, 스무 개만 하셔도 괜찮거든요. 중간에 좀 습관적으로 움직이는 뭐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운동을 해주시거나 스쿼트 같은 걸 해주거나 하셔서 움직임을 좀 최소한으로 좀 만들어줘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점심 먹고 혹은 저 아침에 저녁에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은 여러분 식사하시고 나서 좀 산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하루에 칠천 보, 팔천 보 정도는 채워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식사하시고 좀 걷고 저녁 드시고 좀 걸으면은 그 정도 채우실 수 있거든요. 제가 식전에 어떤 것들을 좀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식후에 여러분 조금 빠른 속도로 걷거나 낮에는 햇빛을 보면서 걸으면 좋고요. 저녁은 바깥, 바깥에 산책하면서 걸으면 좋겠죠. 그렇게 걷게 되면은 식후 혈당을 현저하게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정말 만성 여러 가지 질환들, 만성염증 이런 거에 정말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분 걷는 습관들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운동할 시간이 조금 있어요 라는 분들은 여러분 업무 끝나고 저녁 식사하시고 혹은 저녁 식사 전에 헬스를 하시거나 여러분 배우는 운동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정말 시간이 너무 없어요 라는 분들은 마지막 퇴근하실 때 계단으로 좀 올라가셨으면 좋겠어요. 집을. 아파트다 그러면은 계단으로 올라가시고, 나는 시간을 조금 더 낼 수 있다 하면은 적어도 세 번, 네 번 정도 계단으로 여러분의 집에까지 올라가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운동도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는 여러분 습-, 틈새 운동, 좀 습관적으로 움직이는 거, 계단 운동 이런 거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식이섬유 채워라 채워라 계속 말씀드리니까는 아, 저는 너무 배가 더부룩해요. 아, 코치님 시키는 대로 콩을 막 먹었더니, 야채를 먹었더니 제 배가 너무 막 더부룩하고 복부 팽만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분들은 반드시 꼭, 이분들뿐만이 아니고 반드시 꼭 평소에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서 사무실에 여러분 책상이 있어요? 공부하는데 책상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여러분 텀블러 같은 거 하나 준비하셔서 물 가득 채워놓고 한쪽에 두시고 수시로 드세요. 수시로 물 드시고, 수시로 견과류 드시고, 수시로 콩 뭐 볶은 거 드시고, 수시로 야채 스틱 뭐 이런 것들 드시고 이러시면서 여러분, 여러분을 간식으로 계속 채워주셔야 돼요, 오히려. 아, 그리고 이렇게 다이어트 하라고 했더니 아침에 막 그릭 요거트 혹은 뭐 껍질째 먹는 사과 반쪽, 뭐 올리브오일 열심히 잘 챙겨서 드시고, 점심에 어 식사 전에 제가 먹으라는 것들 잘 먹고 점심 식사도 잘 방어했어요.
그 다음에 저녁 되기 전에 중간중간에 간식도 챙겨 먹고 저녁도 저녁에 와서 자, 집에서 잘 차려 먹었어요. 그리고 운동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정말 하루를, 그다음 일주일을 보냈는데 이런 분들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너무 숫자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하고 나서 체중계 올라가면 체중계가 변할까요? 여러분 체중계는요, 여러분 그렇게 빨리 변하지 않습니다. 그 체중계가 빨리 변하는 걸 원해서 결국은 또 굶는 다이어트로 돌아가시는 분들인데 정말 안타까워요. 여러분 체중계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몸의 체성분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고 계신다는 거는 우리 몸의 지방이 빠지고 있고요, 근육은 늘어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 체성분이 바뀌는 게 중요합니다. 지방이 빠지고 있고 근육이 늘고 있어요. 이것만 바뀌는 게 아니고 우리 몸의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의 미토콘드리아가, 세포가 건강해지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살 빠지는 몸, 지방이 대사되는 몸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 빠지는 게 중요하지 않고요. 우리 몸의 대사가 개선되고 살 빠지는 몸으로 바뀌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분들이 스트레스 관리해야 된다, 뭐 명상을 해봐라, 뭐 운동으로 스트레스 관리해라, 뭐 이런 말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 몸의 뇌가 정말 무서운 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을 뇌가 기억한다는 거예요. 나는 스트레스 받아서 담배 피는 게 스트레스가 풀려. 그러면은 그 담배 피는 게 스트레스가 풀리는 걸로 뇌가 기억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은 그 뇌에서 정말 그 도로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계속 하면은 도로가 막 이제 뭐 일 차선에서 막 팔 차선 이렇게 되는 거죠. 막. 마찬가지로 여러분 스트레스 받아요. 초콜릿 먹어. 초콜릿 먹으면 뭐가 되죠? 도파민이 나오죠. 이게 보상 회로가 생기는 거예요. 이 뇌에 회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하나 생기면요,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담배 피는 분들 이런 말 있잖아요. 담배는 끊는 게 아니라 영원히 참는 거다. 어, 삼십 년째 참는 중이에요. 사십 년째 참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 해요. 설탕 끊어보세요. 초콜릿 끊어보세요. 근데 그 끊었던 분들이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먹고는 싶어요. 그러니까는 생각나는 수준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몸에 도파민 회로가 초콜릿으로 딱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럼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 초콜릿 먹는 게 뇌에서 이미 기억하고 있으면은 이미 그 회로가 생긴 거예요. 끊는다고 해서 여러분 그 회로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팔 차선이었던 게 육 차선, 사 차선, 이 차선, 일 차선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점점점. 그러다 나중에 오솔길이 되겠죠. 근데 없어지진 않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시 초콜릿을 먹으면 그때 생각이 확 나서 한 조각만 먹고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확 많이 먹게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제발 이미 이렇게 팔 차선 대로가 생기신 분들은 줄이셔야 됩니다, 이거를. 그래서 초콜릿으로 보상하는 거, 술로 보상하는 거, 뭐 치킨으로 저녁에 밤에 보상하는 거, 이 보상 회로들을 여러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스트레스 받았을 때 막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오는데 그때 여러분 이상한 걸로 막 이렇게 채워서 도파민이 나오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얘기지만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여러분 도파민은 호르몬이 아닙니다. 여러분 도파민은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그리고 코르티솔은 호르몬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스트레스 받는다고 떡볶이를 먹었어요. 그럼 도파민이 터지죠. 한마디로 말해서 신경 전달 물질은 거의 영 점 일 초, 영 점 영일 초, 한마디로 번쩍 하는 사이에 전달되는 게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떡볶이 먹는 순간, 입에 닿는 순간 어떻게 해요? 행복 호르몬이 확 터지는 거예요. 이게 흔히 말하는 도파민 터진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떡볶이 먹고 나서 그 다음날 어때요? 다이어트 하는 중에 여러분 떡볶이 먹었어요? 후회되나요?
아니면 여러분 아, 너 너무 잘했어 생각하시나요? 마찬가지예요. 술을 먹었어요. 후회되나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코르티솔은 호르몬이라고 그랬잖아요. 호르몬은요 여러분 몇 시간이 걸려요. 그 다음에 며칠이 걸리기도 해요. 우리 몸에서 떡볶이 먹으면 뭐가 분비돼요? 혈당 스파이크를 치겠죠. 혈당이 분비되겠죠. 인슐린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몸에 모두 같이 올라가요. 코르티솔 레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코르티솔 무슨 호르몬이라고요? 스트레스 호르몬. 떡볶이 먹었더니 몸이 부어요. 그럼 내가 내일 살찔 것 같아요. 마음이 불안해요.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와요. 계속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떡볶이 먹는 즉시 스트레스를 확 받으면 안 먹겠죠, 아무도. 떡볶이 먹는 즉시 입에 닿는 순간 도파민이 터져요. 팍. 근데 한 시간, 두 시간 지나고 스트레스 받습니다. 근데 운동은 어때요? 운동은. 운동은 가기 전에 싫죠. 운동을 하면 난 너무 좋아 라는 그, 그 도파민, 운동을 했을 때 나온 도파민에 만약 통로를 뚫어 놓으신 분들이라면 운동을 가는 게 괴롭지 않을 거예요. 기대될 거예요. 즐거울 거예요. 왜? 그 도로가 이미 생긴 거예요. 근데 처음 그 도로를 만드는데 정말 힘들죠. 그래서 이 악물고 여러분들이 하루 이틀 삼 일은 가시라는 거예요. 그럼 점점 점점 여러분들이 뇌 신경 전달, 이 뇌에서 이 도로가 생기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운동이 끝나고 나면 그럼 뭐 코르티솔 나와서 스트레스 받나요? 아니요. 운동이 끝나고 나면 와, 오길 잘했다. 그래, 나 이거 다른 거 안 하고 운동하길 잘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하는 습관을 만드시고 계단으로 가는 습관을 만드시고, 마찬가지입니다. 떡볶이 대신에 여러분 맛있는 치킨 대신에 저녁에 여러분들을 위한 건강한 식단을 먹는 습관을 만드시고, 그런 습관을 처음에 만드는 게 어려워요. 근데 그렇게 습관을 처음에 만들면은 계속 아, 나 어떻게 이렇게 계속 먹지? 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한 여러분의 식단을 드셨을 때 아, 만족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만족감이 올라와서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그렇게 먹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옛날에 떡볶이를 먹고 치킨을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었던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여러분 반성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뇌도, 여러분의 뇌도 그렇게 바뀌는데 중요한 우리 몸이 엄청나게 변화되게 돼 있습니다. 제가 직장인분들, 그 다음에 스트레스로 일 때문에 너무 많으신 분들, 학생분들 스트레스 받는다고 떡볶이 먹고 치킨 먹고 맥주 먹고 술 마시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을 위한 건강한 식단 드셔보셔라. 여러분들을 위한 운동을 한번 해보셔라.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 스트레스를 그렇게 푸는 걸로 이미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뇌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뇌 구조를 여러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여러분 정말 똑똑하게 좀 스마트하게 여러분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아, 바빠서 안 돼, 어쩔 수 없지 이런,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아침 꼭 챙기시고 도시락 쌀 수 있는 분도 꼭 싸주세요. 그리고 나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먹어야 된다라는 분들은 간식을 잘 챙기시고, 그 다음에 나를 위한 끼니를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됐어요. 주말이나 아니면 저녁이나. 이때 여러분, 여러분을 위한 끼니를 제발 배달음식 시키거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위한 식사를 제대로 준비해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다 내 얘기 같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절대 여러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완벽한 다이어트는 없습니다. 여러분 작은 변화 그리고 꾸준한 습관, 그게 바로 큰 결과를 여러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딱 일주일만 여러분 몸에 한번 실험해 보세요. 진짜 저 믿고 딱 일주일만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만 하면은 여러분 몸이 건강해지고 바뀌는 게 여러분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증명합니다. 여러분의 의지 탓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의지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잘못된 정보랑 비현실적인 방법 때문에 여러분이 휘둘렸던 것 뿐입니다. 이제는 똑똑한 전략으로 여러분 몸을 이해하고 또 존중하고 건강한 변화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저는 오프라인으로도 여덟 개의 센터를 운영하고 있지만 온라인 관리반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혼자서 이 모든 거를 관리하고 실천하는 것이 여전히 버겁거나 좀 어렵게 느껴진다면, 그리고 내 몸 생활 패턴에 맞는 좀 더 체계적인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고다짐 오프라인 센터나 온라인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좀 제대로 된 가이드를 해드리고 좀 동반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저희 온라인 프로그램 오프라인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건강을 찾으셨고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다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프로그램 하지 않으셔도 여러분 스스로 운동도 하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식단도 하시고 생활 습관도 잘 만드셔가지고 건강한 삶을 여러분들이 꼭 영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오프라인과 온라인 관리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솔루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